예, 반갑습니다. 재범달려입니다. 오늘 제목을 봤는데 제목에선 람보르기니라고 되어 있었죠. S클래스 타고 있습니다. 예, 이유는 차를 사실 벌써 입고했어요. 입고하고 오늘 출고된다 해가지고 지금 찾으러 가는 중인데, 자, 뭘 했냐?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일단 뭘 했는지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우리 형님들, 구독자분들께서 계속 이제 재범달려 람보르기니 어디 갔냐, 차 뭐 빌렸던 거냐, 뭐 이 새끼 망해가지고 차 팔았네, 뭐 각종 기타 등등 뭐 말들이 많았어요. 예, 그 카센터에 맡겼는데 그 오일 필터 부속을 못 찾아가지고 에어 필터랑, 그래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 여튼 뭐 이번에 에어 필터도 바꾸면서 좀 개선형으로 좀 흡기 튜닝 느낌으로다가 이제 좀 악셀 밟으면 그 보통 우리 젠쿱 투카에 이제 버스돌이 난다 이가 그 맨키로 조금 이제 소리 더 큰 흡기 튜닝 했고요.
어. 음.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디퍼런셜 오일 등등등 뭐 일단 각종 경정비하면서 뭐 소모품도 바꾸고, 그런 다음에 이제 자동차 검사까지 한번 받아봤습니다. 과연 이런 이 좌구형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유지비는 과연 얼마나 될지 한번 가가지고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아따, 자, 일단 카센터 도착했습니다. 야, 니 차 내 차 같이 여기 있노? 오, 같이 여기 있네. 예, 드디어 수리가 아니라 경정비가 끝났습니다. 예, 얼마 걸렸는지 말은 안 할게요. 좀 오래 걸렸어요. 일단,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자세가 막 살아있지요. 예, 이분 차도 지금 출고됐고. 일단 그래서 오늘 이번에 무슨 작업을 했냐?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대우 오일, 흡기 필터, 오일 필터 했나?
뭘로?
예, 그리고 지렁이도 떼었어요.
아, 예, 타이어가 하나가 피스가 막혀서 지렁이도 떼었습니다.
람보의 지렁이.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 들어오다가 된 것 같은데. <laughs> 원래 안 하겠구나. 씨발. <laughs> 장난이고, 일단은 자, 흡기 튜닝이 됐는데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야, 앞쪽에서도 소리가 존나 들려.
들어봐봐. 들어봐봐.
오.
This guy can't be too far. This is 2 Echo 12. I just disabled a vehicle that matches our suspect.
와, 존나 씩씩거리는데?
와.
개 씩씩거리는데, 씩씩. 완전히.
그러니까
요쪽에서 들어오면 시시 소리 크게 나.
그쪽이요?
아니 양쪽 다
어.
야, 차가 있다, 얘가. 지금 개빡쳤다.
그러니까 그 양아치 형들. 그니까 그 소리 나.
슈발라바, 씩씩. 완전 이거라니까? 와, 죽여. 나는 이 옵션을 부탁한 적이 없는데?
어?
공짜 튜닝. <laughs> 저 내가 봤을 때 저 스티커 때문에 차 출력이 올라가고 차 소리가 커졌어.
음.
아, 살아있네요. <laughs> 일단은 자, 과연 이렇게 오일 바꾸고 이러면 얼마가 들지 한번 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견적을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는데 제가 그 정확한 확실한 그 견적은 제가 말 못 해드려요. 왠지 알죠?
네.
왜냐? 또 여기에서 또 싸게 해주면은 다른 카센터에서 뭘 할 수가 있단 말이지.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불필요한 뭐 언성 높은 말싸움을 피하기 위해서 대충 견적 말씀드릴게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엔진 오일에 내 기억으로 12통인가? 11통인가? 여튼 뭐 12통인가 11통인가 10통인가 뭐 그 정도 들어갔어.
음.
오일값만 그때 이거 비르트라고 좀 좋은 거 넣었는데 한 뭐 30 얼마인가?
음.
뭐 30만원인가?
음.
나왔고, 필터, 에어 필터랑 오일 필터 바꾸죠. 그리고 미션 오일, 대오 오일 다 바꾸는데 100만원 넘게 나왔다.
음.
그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3000km마다 오일 바꿔야 되거든요. 이거 3, 4천?
허.
말이 되나 이게? <laughs> 타지 말라는 거 아님?
와. 못한다.
저 이거 좀 이번에 오일 바꾸고 좀 시겁쳤거든요.
음.
<laughs> 말이 되냐고 이게.
일반인이면 진짜 1년에 그런 거 유지비만 한 400 정도 들겠다.
저도 일반인이에요. <laughs> 제가 무슨 뭐 어디 뭐
아니, 니는 근데 차 유튜버고 차가 여러 대가 있잖아.
아니 차 유튜버고 뭐고 자시고 씨 이거 <laughs> 감당이 안 되는데 이거. 일단 한번 오일 싹 다 바꾸고 경정비 싹 맡겼는데, 아 그리고 참고로 자동차 검사도 바로 통과됐습니다.
오.
여하튼 그래서 한번 집으로 옮기면서 한번 뭐 차가 얼마나 바뀌었을지 한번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까리 여셔야죠 사장님. <laughs> 와, 열고 있었네 벌써.
이미 열고 있었는데?
차 만족하는갑네 그래도. 가야르도랑 상콤보 이거 완전히 10년 전에 갑부 세팅인데, 아니 10년 전 재벌 세팅. 10년 전이었으면 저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나쁘지 않았다.
이제 니는 진짜 완전 찐까뿌. 난 이제 그 약간 그 밑에 금수저.
<laughs> 아 근데 진짜 옛날에는 진짜 상콤보도 그렇고 가야르도도 그렇고 진짜 인사했었는데.
그런 세팅.
아, 한번 가보시지.
예.
와, 이거 형님들 소리 안 들어보시죠? 와, 흡기 빨아당긴 소리. 아, 이거. 와, 소리가 막, 소리가. 와, 소리가 막, 소리가 살아있네. 껐어, 아이. 채지기, 채지기, 개채지기. 아주 그냥 막. 살아있네.
차 좋대네.
소리 어떤?
괜찮다.
야, 확실히 오일 바꾸기가 야들야들하게 채직이네요, 진짜. 아, 자, 소리 들어보세요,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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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자, 형님들. 와, 진짜 그 전 같았으면은, 형님들. 와, 저번에 그, 뭔가 핸들 꺾을 때 또도독 소리가 나더라고. 근데 지금, 아니, 그러니까 핸들 꺾고 출발할 때 뭔가 대오 소리, 또도독 소리가 살짝 올라오더라고. 근데, 아, 오일 싹 다 바꾸고 케미컬류 싹 다 바꾸니까 느낌이 막, 느낌이 막 살아 있다 아닙니까? 아, 이게 차지. 어? 존나 무식하고 존나 그냥 기름 개처먹고 이러고, 이게 바로 차 아닙니까? 아, 이게 바로 차지. 그래. 아, 형님들 진짜, 어? 제가 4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거의 4년이죠. 거의 4년 동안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어? 기름 개그치 빨아먹는 이 엔진 느낌, 이게 타본 사람은 알거든요, 진짜. 이 무식하게, 기름 개 빨아먹는 느낌. 무식하게 기름 개처 빨아먹는 이 느낌. 기름을 그냥 빨아먹다 못해 그냥 뱉어내는 이 느낌. 하, 살아있습니다, 형님들. 진짜, 아, 진작에 이거 싹 다 바꾸고 그랬네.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 샀을 때랑 처음 샀을 때보다 진짜 훨씬 상태 좋아졌습니다. 아, 키로수도 막, 39,000km. 아, 보들보들 야들야들 막 껐어. 이 채직입니다, 채직이. 원래라면 이렇게 우회전 꺾어 핸들 꺾을 때 천천히 저속으로 하면은 또도독 소리가 났거든. 근데 지금은 또도독 소리가 안 나. 아, 이거지. 이게 바로 오일 교체의 중요성이다. 자, 일단은 리프트 올리고. 뭐야, 저 양반 왜 우리 집 벌써 도착했노? 일단은, 예, 원래 람보르기니 자리죠. 예, 원래 람보르기니 자리 먹어놓은 거 포르쉐 빼고 람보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안 탄 지 엄청 오래됐어요, 진짜. 옛날에 20살 때 처음 샀을 때 이 차 진짜 매일 타고 다녔는데 이젠 불편해서 못하겠습니다, 이거. 오케이, 오일 정상. 예, 아, 드디어 원래 거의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한 달 반 정도 만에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왔죠. 아, 뭐 중고 슈퍼카 뭐 유지하기, 뭐 현실적인가 비현실적인가 이런 거 되게 뭐 궁금한 사람들이 많아요. 문 좀 열어주세요. 예, 우리 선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제 중고 슈퍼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고 슈퍼카?
예.
카푸어가 괜히 손댔다가는 <laughs> 좆된다는 차?
예, 저도 이번에 확실히 느꼈습니다. 무슨 뭐 오일 바꾸고, 오일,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대오일 바꾸는데 무슨 뭐 100만 원이 넘게 드노, 이거.
근데 그래도 람보르기니라는 네임드가 있으니까.
뭐 그렇다. 돌지에 전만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노 웃잖아. 포르쉐 삐지는 거야 이가?
이미 삐졌다 이가.
맞지? 일단 뭐 여하튼 오늘 영상 여기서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이제 존슨맨과 재범달려 람보르기니 드라이브 vlog, 뭐 3컨버 드라이브 vlog 이런 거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람보르기니 한번 주행 리뷰, 외관 리뷰 이런 거 또 한번 찍어 올 테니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제 저희는 어디 갑니까?
사무실.
예, 사무실에 복귀해서 이제 영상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